파이썬 따위는 딱 백 초 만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리스트랑 tuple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리스트랑 tuple이라는 거는 파이썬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가장 강력한 콜렉션 타입들 중에 하나입니다. 저번 시간에 변수는 상자라고 배웠었죠. 근데 콜렉션 타입이라는 거는 여러 개의 아이템을 담을 수가 있는 거예요. 순서대로. 이 리스트를 표현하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예를 들면은 numbers라는 이 리스트가 있다고 하면은 이렇게 대괄호로 똑똑 해주면은 이게 리스트를 만드신 거예요. 벌써. 여기다가 원하는 걸 넣을 수가 있겠죠. 십, 십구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numbers를 한 다음에 프린트를 해보면은 실제로 터미널 창에 이렇게 리스트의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 numbers라는 리스트는 이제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이렇게 fruits라고 해가지고 string을 넣을 수 있어요. 애플, 바나나, 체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프린트를 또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역시나 숫자랑 이제 string으로 된 리스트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파이썬 리스트의 굉장히 강력한 점은 또 뭐냐면요. 어, 이런 식으로 mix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내가 일, 오, 육 이렇게 숫자를 넣어놓고서는 여기에 또 체리, 바나나 이런 식으로 string을 섞을 수도 있고요. 또 심지어 boolean 타입을 섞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뭘 넣든지 간에 상관이 없어요. mixed 한 걸 프린트를 해보면은 내가 정의한 이 숫자, string, boolean 타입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굉장히 다양한 응용이 가능합니다. mixed의 리스트가 있으면 여기에 리스트를 또 넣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 오른쪽에다가 string으로 된 이런 tuple을 넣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 파이썬의 리스트가 표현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은 거의 무한히 다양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것도 마음대로 표현할 수가 있다. 리스트를 이해할 때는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바로 indexing이랑 slicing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A라는 이런 리스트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 리스트라는 거는 이제 인덱스를 통해서 접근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 첫 번째 아이템은 영이라는 인덱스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일이라는 인덱스, 그 다음에 이, 삼, 사 이렇게. 내가 만약에 이 세 번째에 해당하는 아이템을 출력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A 이렇게 하고 대괄호 한 다음에 영, 일, 이 두 번째 인덱스니까 여기다가 이를 넣으면 내가 원하는 값인 이 삼이 출력이 되게 됩니다. 인덱스를 가지고 리스트의 값에 바로 접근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바로 indexing이고요. 두 번째는 slicing입니다. Slicing은 뭐냐면 말 그대로 이 리스트를 자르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요만큼. 어떻게 자르는 거냐면 이제 B라는 리스트를 정의를 해볼 건데 A에서 첫 번째 인덱스부터 해서 일, 이, 삼, 요 삼까지, 삼은 포함하지 않고 요 정도를 잘라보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일은 포함하고 이, 그리고 삼은 포함하지 않으니까 여기를 자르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프린트를 하면은 터미널에 이, 삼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인덱스를 내 맘대로 자를 수도 있고 붙일 수도 있고 한 거예요. 자, 이제 리스트가 tuple이랑 구분되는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이 리스트는 수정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런 리스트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이 numbers의 인덱스로 접근해서 첫 번째 값을 예를 들면 백으로 바꾸고 싶다. 이렇게 하면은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numbers를 출력을 해보면은 일, 이, 삼, 사, 오, 육 대신에 첫 번째 값이 백으로 바뀌었죠. 숫자를 바꿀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리스트랑 tuple의 가장 큰 차이점이 나타납니다. 자, tuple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Tuple은 뭐냐면 똑같이 numbers를 정의하는데 이번에는 소괄호로 정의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Tuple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 리스트처럼 똑같이 여러 개의 아이템을 넣을 수 있고 똑같이 이 하나하나씩 순회가 가능하고 그리고 인덱스로 접근할 수가 있지만은 numbers라는 tuple로 정의된 이 데이터는 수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immutable이라고 해요. immutable이라고 하고 리스트를 똑같은 데이터지만 이렇게 리스트로 정의한 거는 mutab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리스트는 수정이 가능하고 tuple은 수정이 가능하지 않다. 뭐 예를 들면 tuple로 정의된 numbers에 똑같이 첫 번째 아이템을 백으로 내가 바꿔보고 싶다. numbers를 출력을 해보면은 어? 너 tuple로 정의했잖아. 너 바꿀 수 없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버리는 거죠. 이게 리스트랑 tuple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리스트랑 tuple은 서로 굉장히 쉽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numbers를 tuple로 정의했지만 numbers를 다시 리스트라는 걸 써가지고 이렇게 정의를 해버리면요. 이 tuple로 된 numbers를 리스트로 바꿔서 반환해줍니다. 타입을 한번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리스트가 나오고요. 반대도 가능해요. 리스트가 된 numbers를 다시 tuple로 만들어 보겠다. 이렇게 타입을 또 프린트를 해보면 이렇게 이번엔 tuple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리스트랑 tuple은 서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다. 이제 내가 쓰는 use case에 따라서 mutable 하냐, immutable 하냐에 따라서 이제 리스트랑 tuple을 번갈아 가면서 쓰시면 됩니다. 끝.